온고지신즈 전통 온! 둘, 셋! 안녕하세요. 온고지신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옛것을 익혀 후회 없는 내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온고지신즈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의 피칭자 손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신이 한 선택이 주변에 피해를 준 적 있으신가요? 전 그런 순간이 꼭 자기 전에 떠올라 그때 다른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지 상상해보곤 합니다. 여러분은 후회하는 순간으로 갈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과거에 나를 괴롭히던 일을 다시 겪게 된데도 그때로 돌아가 맞서실 건가요? 귀명록은 주어진 운명을 거부하다 모든 것을 잃은 소녀의 후회가 담긴 이야기입니다. 과연 소녀의 운명은 무엇이고 왜 모두를 잃게 되었을까요? 웹소설 귀명록 프롤로그 영상 함께 보시죠.
인왕산 뒤편, 세상과 단절된 마을 묵천리. 그곳엔 대대로 월화선녀를 모시는 무당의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집의 딸 설연. 어머니 연옥에게서 무당의 도리를 배우던 설연이 아홉 살 되던 해 외지에서 온 소녀 서아를 만나게 됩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절친이 되죠. 그러던 어느 날 서아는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마는데 연옥과 마을 어른들은 입을 닫았고 마치 그 아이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굴었습니다. 그날 밤 설연은 꿈에서 서아를 보았습니다. 날이 밝고 설연은 산에서 그을린 서아의 옷 조각을 보게 되는데 충격받은 설연이 향한 곳은 연옥의 신당. 늘 신당 아래에 있었던 항아리를 열자 그 안을 가득 메운 것은 썩은 손가락들? 그날 이후 설연의 연옥과 마을에 대한 믿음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세월이 흘러 설연은 열여섯 살이 되어 신맞이 굿을 합니다. 무당으로 거듭나기 위한 수행을 떠날 때가 다가온 것이죠. 그러나 그녀는 마을을 떠나 돌아오지 않기로 합니다. 수행에서 설연은 비슷한 고통을 아는 동료들을 만나 아주 오랜만에 행복을 느끼며 지냈는데요. 어느 날 우연히 마주한 만신이 묵천리가 사라질 위기에 처했다고 전합니다. 설연과 동료들은 급하게 묵천리로 향하게 되죠. 마침내 도착한 묵천리는 이미 지옥과도 같았습니다. 봉인이 풀린 요괴들이 마을을 집어삼켰으니까요. 설연과 동료들, 연옥은 마지막 힘으로 맞서 싸우고 마침내 요괴들을 소멸시켰습니다.
하지만 설연 단 한 명만이 살아남죠. 모든 걸 잃은 설연은 무너진 신당에 주저앉아 신에게 묻습니다. 무당이 정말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존재일까? 그렇다면 내가 무당이 될 테니 모두를 구원할 기회를 줄 수는 없는 걸까? 그러나 대답이 없는 신. 어수선한 신당에 놓인 단골 할머니의 책에 담긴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는 동화 같은 이야기. 이 이야기가 진짜라면 얼마나 좋을까? 눈물로 밤을 지새던 설연은 의식을 잃습니다. 한 소녀의 도움으로 정신을 차린 설연은 십 년간 책을 읽고 또 읽으며 과거로 돌아가기 위한 기도를 올리죠. 월화선녀가 돌아오기를 바라고 또 바라왔습니다. 달이 환하게 뜬 산속, 달이 가까워질수록 설연을 누르는 압박감. 그때 하늘에서 월화선녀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시간의 문은 닫혔으나 내가 열어보이리니. 아이야, 바다가 되어라.
그 말과 함께 설연은 밝은 빛 속에서 눈을 감습니다.
눈을 떴을 때 설연은 신마지 구슬하던 열여섯 살로 돌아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는 발걸음을 옮겨 과거의 동료들을 만나러 가야 하기 때문이죠. 그렇게 마을을 벗어난 설연의 눈앞에는 과거와는 조금 다른 일들이 펼쳐집니다. 설연을 구원했던 소녀 안소희가 나타난 것입니다. 원래대로라면 마을을, 마을에 봉인된 요괴를 물리친 후에 만나야 하는데 말이죠. 그런데 소희는 어떻게 묵천이를 알고 온 걸까요? 전생에도 그렇고 지금도 말이에요. 소희는 그 답을 주기 위해 설연을 자신의 집에 데려가고 무당을 돕는 악사인 화랭이 아버지의 오래된 책을 보여줍니다. 그 책에는 묵천이를 묘사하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기생인 어머니가 양반의 모함으로 인해 잡혀가기 직전 아버지를 찾아가 행복하게 살라는 말을 남기셨다며 눈물을 글썽이는 소희. 설연은 화랭이의 피를 이어받아 노래하며 살고 싶어 했던 소희를 기억했습니다. 과거 보잘것없었던 설연을 구원해준 소희에게 이제는 자신이 구원할 차례라 믿고 동행을 제안합니다. 난 노래가 하고 싶어. 그런 내가 어떻게 도움이 돼? 소희는 어쩐지 자신이 없습니다. 함께하자. 내가 널 도울게. 너도 날 도와줘. 난 네가 필요해. 설연의 간절한 설득 끝에 소희는 설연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동료가 됩니다. 설연은 본격적으로 동료를 모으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지난 생의 동료를 찾아가던 중 설연은 익숙한 광경을 마주하죠. 한 선비가 호랑이와 맞서 싸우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선비의 이름은 최이담, 양반집 서자이지만 글공부보다는 검술에 더 관심이 많은 인물입니다.
그가 상대하고 있는 호랑이는 창귀에 홀린 짐승으로 과거의 설연은 호랑이를 베어 창귀를 소멸시켰죠. 이번 생의 설연은 죄 없는 호랑이를 죽이지 않고 창귀를 승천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이 또한 쉬운 일은 아닙니다. 시간이 흘러 이담이 호랑이에게 물리기 직전까지 가죠. 결국 설연은 망설임 끝에 이담의 칼을 빼앗아 호랑이를 찔러 죽입니다. 지난 생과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어 설연의 마음은 무겁기만 합니다. 이 작은 일조차 바꾸지 못하는데 과연 난 모두를 구해낼 수 있을까? 여기까지 귀명록의 실제 연재할 에피소드 두 편을 짧게 풀어보았습니다. 앞으로 열 개의 에피소드가 더 독자들에게 다가갈 예정입니다. 한국적 아이템인 무당을 소재로 스스로 망쳐버린 과거를 되돌리기 위해 동료를 모아 모험을 떠나는 여정, 월-, 도움을 준 월화선녀와 함께 자신이 있게 해준 세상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요? 잠시 여기서 궁금해지는데요. 월화선녀는 설연을 어떻게 돕는다는 걸까요? 바로 귀명록이라는 책으로 축복을 내립니다. 설연이 요괴들을 마주하고 성장할 때 귀명록의 찢어진 장이 수복되며 보상을 주죠. 보상은 말이죠. 아! 이담이 먹은 대추와 같은 거예요. 이담은 이 대추를 먹고 영안이 트여 설연과 같은 것을 보고 그녀를 도울 수 있게 되었죠. 지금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대추를 한 입씩 드셔주시겠습니까? 혹시 모르죠? 대추를 드시고 나면 무대 위 영혼들이 보일지도요. 그러나 단순히 도움만 주는 것은 아닙니다. 월화선녀는 설연의 회귀를 도왔으니 설연이 책임져야 하는 과업 또한 내립니다. 과거 구하지 못했던 생명의 수만큼 생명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이로써 월화선녀는 설연이 과거를 책임지게 하고 더 나아진 미래를 만드는 무당으로 거듭나게 합니다. 웹소설 귀명록은 이십육 년 십이월 웹소설 플랫폼을 통해 론칭할 예정입니다. 스토리 테마파크 공모전에서 입상 후 상금을 받을 경우 웹소설 실제 집필을 위한 작가 지원금으로 활용하고자 합니다. 아르바이트와 학업, 작품 기획을 병행한 저희가 온전히 작품 집필에 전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저희 팀이 소속된 학교에서 진행하는 로컬과 대학의 동반성장 사업인 글로컬 대학 사업에 기획서를 제출하고 사업비를 받아 귀명록의 작품 집필과 대중에게 알리기 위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입상과 교내 사업 참여 모두 어려워지더라도 괜찮습니다. 사실 저희는 웹소설 귀명록을 기획하는 과정에서 출판사를 컨택하였으며 계약을 전제로 하여 현재 구체적인 계약 조건을 조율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저희 팀만의 기획력뿐만 아니라 실제 웹소설을 기-, 제작하고 출판하는 회사의 역량 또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웹소설을 원천 스토리로 하여 다양한 매체로의 확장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로의 확장은 귀명록을 더욱 풍부한 스토리로 만들 것입니다. 다양한 가능성을 지닌 귀명록을 만나볼 수, 만나볼 수 있을 내년 십이월 기대해주세요.
혹시 제가 피칭 시작할 때 드린 질문 기억나시나요? 여러분이 후회하는 순간으로 갈 수 있다면 어떤 선택을, 어떤 선택을 하실 건지 말이죠. 사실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는 방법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주어진 오늘의 최선을 다하고 내가 속한 세상에 다정해지는 것입니다. 경쟁사회 속 현대인이 가진 조급함 때문에 발생하는 후회는 설연이 욕의 소멸에만 꽂혀 주변인을 챙기지 못하는 조급함과 결을 같이 합니다. 설연은 이 모든 이야기가 끝나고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에게 조금 더 다정해져 보자는 격려를 남깁니다. 다정한 오늘의 내가 후회 없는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저희는 설연이와 함께 더 나은 내일로 나아가고자 노력해보겠습니다. 피칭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